그래서 이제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못 보는 거예요. 이게 못 다루는 거예요. 이게 중국 케이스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건 좀 시간이 된 겁니다. 3, 4개월 된 기사인데 시나망에 올란 거예요. 이 지금 보시는 그 기사의 제목이 이런 뜻입니다. KF-21 양산 실현, 중국 전투기는 심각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나. 제가 이제 국뽕 과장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려고 그 아래 제가 지금 한글로 번역해 놓은 것에 해당하는 중국 기사의 이미지입니다. 요 아래에 있는 게. 네. KF-21 스텔스 전투기는 매우 중요한 전략적 의미를 가지는 무기이다. 그 성능과 디자인 특성은 대한민국뿐 아니라 국제 군사 영역에 있어 매우 심각한 영향을 미친다. 예. 제가 한 세 꼭지 인용했어요. 이 기사에서. 짧게 짧게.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 아래에 있는 거는, 아래에 있는 그 간자체 한자는 제가 위에 번역한 것의 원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마음대로 붙이지 않았다 이거죠. KF-21의 다양한 버전은 이 기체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과 변주 적응성을 보여준다. Flexibility and adaptability. 블록 1은 공중 우세 전투 능력에 초점 맞춰져 있다. 블록 2는 완벽한 공대지 능력과 공대함 능력을 갖춘다. 블록 3는 미국산 F-35와 정면 경쟁하여 대한민국 공군의 F-35를 대체할 가능성이 있다. 이건 좀 착각인 것 같아요. 저는 이건 중국 그 평론가의 착각이라고 봅니다. 이 같은 설계 사상은 KF-21이 다양한 사용자 요구를 충족시키는 강력한 변주 적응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네. 이 기사의 이제 마지막 부분 인용하겠습니다. KF-21 스텔스 전투기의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결코 이를 경시해서는 안 된다. KF-21과 관련된 연구개발 및 양산 과정을 면밀하게 주시하고 있어야 한다. 또한 그에 대한 적절한 대응과 대비책을 강구해야 한다. 제가 본 중국 기사 중에 KF-21에 대해서 가장 냉정하게 쓴 기사예요. 제대로. 근데 여기서도 이제 몸 안 다치려고, 그러나 우리 중국 전투기 J-20이 이러이러해서 좋고, 그러나 그래서 우리가 충분히 여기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고, 그러나 하고 계속 그런 그 중뽕을 섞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평론가들이 중뽕을 섞지 않으면 업계에서 밥을 못 빌어 먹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예, 뽕을 섞어요. 근데 그런 중뽕인 부분을 싹 도려내고 보면 지금 방금 제가 인용한 요런 구절들이 나와요. 그래서 중뽕만 보고서 아이씨, 또 뭐 중뽕이야 하고 넘길 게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그쪽 동네는 중뽕을 안 섞으면 쟤는 애국심이 결여돼 있어. 쟤가 왜 무기평론을 해? 야, 쟤 무기평론 길 막어. 뭐 이런 풍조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감가상각을 하고 봐야 됩니다. 제가 이제 그 위협, 동맹, 운명, 경제력, 군사력, 무기기술 이 6개가 만나서 이게 칵테일을 이루면 이 칵테일 이름을 뭐라 그래야 되냐. 지금 21세기 대한민국이 이거거든요. 지금 우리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일단 뭐 위협부터 보죠. 지금 중국 위협, 중국의 꼬붕 북한 위협, 중국의 파트너 러시아 위협. 근데 중국이 또 부담스러워서 북한의 핵과 미사일과 좀 거리 좀 둘라 그러니까 북한이 여기 반발하고, 북한이 반발하니까 러시아가 또 옆구리로 덤벼들어가지고 북한이랑 눈 맞추고 뭐 난리가 아니죠. 그래서 더 위협, 위협의 위험도가 더 높아져가는, 예, 그런 상황으로 봐야겠죠. 우리가 또 동맹 및 파트너가 굉장히 강화됐죠. 한미 핵동맹, 한미일 삼국체제. 그리고 이제 중국이 침몰하고 있고 러시아가 허리가 나가고 있고 북한은 거덜나 있기 때문에 결국은 북한 자유화 찬스가 자꾸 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 운명을 우리가 벗어나려고 발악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 운명은 중국과 심하게 대립하면서 북한 자유화 찬스를 살려가는 것, 그게 운명이 되겠죠. 또 그 와중에 우리 경제력은 굉장히 강화되고 있습니다. 조만간 1인당 국민소득 GNI가 4만 달러를 넘어서게 되고요. 윤석열 대통령은 28년에 넘어설 것 같다 그러죠. 27년인가 28년? 26년에. 일본보다 더 큰 수출 대국이죠, 우리가. 그리고 전천후 제조업 강국이고요. 상당히 강한 소프트웨어 및 R&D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뭐 한국이 미국만큼의 소프트웨어 능력은 아니더라도 미국을 제외하고 나서의 소프트웨어 능력을 보면 글쎄요, 뭐 상당히 강한 편이에요. 뭐 저는 영국, 오스트레일리아급은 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군사력, 영국보다는 좀 못하겠다. 영국의 소프트웨어 능력 굉장히 강합니다. 영국이 컴퓨터의 아버지를 배출한 나라잖아요. 튜링. 컴퓨터의 아버지라고 불리죠. 생각하는 기계, thinking machine. 여기서 이제 잠시 이제 뭐라 그럴까, 좀 그 펜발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튜링은 그걸 증명해낸 거예요. 뭐냐면 이진 논리학으로 나타낼 수 있는 명제는 기계에서 모두 처리 가능하다.
기계에서 처리 가능하다. 이게 computability거든요. 이 컴퓨터 철학, 컴퓨터 맨, 맨 밑바탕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yes, no, yes, no, yes, no 이진 논리학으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명제, 모든 상황은 컴퓨터로 처리할 수 있다. 기계로 처리할 수 있다. 컴퓨터든 뭐든, 그 반도체든 뭐든. 그땐 반도체 없을 때니까. 트랜지스터 없을 때죠. 그게 튜링의 명제예요. 그걸 수학적으로 증명했어요. 이진 논리학은 기계 처리가 가능하다. 천재죠. 천재죠. 예. 그 영국 사람이죠. 케임브리지 나온. 예. 예, 영국 굉장히 강하죠. 굉장히 강하니까 AMD 같은 칩이 영국에서 그 headquarter를 두고 그렇게 갈 수 있는 거겠죠. 지금 한국 군사력이 서방 2위죠. 한국 서방 국가입니다. 예. 그리고 한미 감시정찰 정보 targeting 통신이 연동을 하고 있죠. 이제 연동이 본격화되고 있죠. 그리고 한미 미사일 방어 체제가 연동이 본격화되고 있죠. 거의 이런 연동들, ISRTN 연동이나 MD 연동, 이거는 우리 정도의 깊이까지 연동하는 거는 세계 거의 유일 케이스입니다. 그다음 이제 K-무기 및 그 관련 기술인데, 지금 신규 주문 기준으로는 이미 프랑스를 까마득히 추월했습니다. 신규 주문 기준으로는. 근데 이제 무기라는 게 옛날 주문해 놓은 게 아직 납품 안 된 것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많아서 backlog라 그러죠. backlog가 많아서 그런 걸로 계산을 해서 그 해마다의 돈 거래로 계산을 하면 프랑스가 우리보다 높죠. 해마다 일어나는 돈 거래로 계산하면. 그 스웨덴의 시프리는 그 해마다 일어나는 돈 거래를 기준으로 해요. 스웨덴의 시프리는 결제를 기준으로 해요. 근데 만약에 신규 주문으로 딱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프랑스를 이미 추월했습니다. 자, 이런 여섯 가지가 엮여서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한국은. 이게 21세기 한국인데 이건 뭐라고 불러야 되냐. 그래서 이게 중국이 부들부들 떠는 거죠. 예, 부들부들 떠는 거지. 굉장히 참 목에 걸린 가시죠, 중국 입장에선. 이 경제력은 이제 얘기 나온 김에 오늘 잠깐 뒤에 뒷말로 붙이는 겁니다. 우리 경제를 밖에서 볼 때는 the most resilient economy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대응력, 활력, 복원력, 회복력 이런 그런 얘기거든요. resilience라는 게 그게 세계 최고라는 거예요. 이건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2008년 제가 그 국제 금융위기 터졌을 때 제가 한국 경제 복원력은 세계 최강이야. 아무도 그 얘기 안 할 때예요, 그때는. 지금 주식 가격 막 떨어질 때 주식 사. 이거 금방 극복해. 전 그때 돈이 없어서 못 샀어. 그때 제가 돈 한 10억 묻었으면 한 100억 벌었어요. 이제 이런 거거든요. 제가 제 생활 기억하시겠지만 제가 우크라 전쟁 터지고 2022년에 처음엔 경제 괜찮다가 그해 가을 2022년 가을부터 경제 그냥 급전직하에서 꼬라박혀갖고 지금 그러니까 올해 초에야 그게 올해 봄이 돼야 그때 받은 충격으로부터 벗어났잖아요. 그러니까 1년 정도 그냥 다운으로 쫙 들어가다 올라온 거 아니에요. 그때 제가 2022년도 가을 겨울 때 한국 경제가 이 우크라 전쟁에 의한 충격, 그다음 그것과 연관되어서 세계 에너지 수급 질서, 수급 체제의 구조 변화, 이 두 개 때문에 지금 어마무시한 충격을 받고 있는데 여기로부터 가장 빨리 가장 제대로 회복하는 나라는 한국이 될 겁니다라는 얘기를 그때 제가 계속 드렸었어요. 기억하실 거예요. 그때 막 추락해갖고 막 뭐 언론들이 이제 한국 망했다, 무역 적자, 이달에 100억 <laughs> 이럴 때 작년 말 올해 초에 무역 적자 100억 이렇게까지 꼬라박혔잖아요. 그냥 한 달에 100몇십억까지. 제가 그때도 이거 괜찮습니다. 이거 금방 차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무역 적자 보시지 마시고 경상수지 보세요. 그게 통장에 돈 찍히는 겁니다. 경상수지는 계속 흑자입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역시 그래요. 지금 우리가 전 세계에서 9.1%인가 무역 성장하고 있죠. 지금 그 올해 2024년 들어가지고 굉장히 제일 높아요. 무역 그 성장률이, 수출 성장률이. 지금 8월이 수출이 579억 달러, 전년 동기비 무려 11.4% 성장했고요. 역대 8월 최대고요. 무역 수지가 거의 한 40억 달러 흑자. 저는 2024년 전체로 추정하면 일본보다 크고요. 수출액이. 지금 그 얘기 나오죠. 뭐 윤석열 대통령도 그 얘기 했더만 며칠 전에. 약 7천억 달러 될 겁니다. 조금 빠질 겁니다. 7천억보다. 무역 수지가 흑자폭이 거의 500억 달러 될 겁니다. 이거 최소한. 경상수지가 흑자가 우리가 밖에서 벌어온 돈이 많아요. 뭐 배당 받고 뭐 이래갖고. 그게 750억에서 800억 달러 될 겁니다. 무역수지 플러스 알파가 이제 경상수지인데. 개인당 국민소득이 작년부터 2023년부터 다시 일본과 대만을 추월했고요. 그리고 다행히 대중수출은 지금 20% 미만 뭐 18, 19% 선에서 지금 좀 억제돼 있거든요. 또 앞으로 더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중수출 비중이.
그럼 한마디로 우크라 전쟁 및 세계 에너지 수급 체계의 격변에 따른 충격을 가장 성공적으로 극복한 서방 국가는 어디야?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이에요. 똑같은 현상이에요. 2008년 국제금융위기를 가장 성공적으로 극복한 국가 어디야? 대한민국이에요. 우리는 그때 돈 안 풀고서 극복했잖아. Quantitative easing 안 하고. 그때부터 양적 팽창 왕창 해갖고 골병 들어있는 게 지금 일본 아닙니까? 그때부터 저기 뭐야 그 부동산 경기 불질러 가지고 지금 골병 들어있는 게 중국 아니에요. 중국이 그때 부동산 경기로 본격적인 부동산 경기, 본격적인 사회간접자본시설 투자로 경제를 확 바꿔버렸거든요. 체질을. 2008년 금융위기 때부터 그랬어요. 중국이. 그 베이징 올림픽 끝나고. 그리고 뭐 유럽 국가들은 그때 돈 엄청 찍어냈고 양적 완화. 미국 엄청 찍어냈고 우리 별로 찍어내지도 않았고 우리는 이자율도 천천히 낮아졌죠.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낮았을 때 한 1%까지 낮아졌나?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그래야 되거든. 거기는 이자율이 절벽처럼 뚝 떨어져요. 그리고 우린 또 금방 또 올라가 다시. 그래서 저기 그 우크라 터지기 전까지는 우리가 전 세계에서 이자율이 제일 높은 나라 중에 하나죠. 2점 몇 프로. 제일 그게 제일 훌륭한 구간이에요. 인플레 2%대 이자율 2%대. 그게 제일 이상적인 구간이야. 우리가 그 골든박스에서 놀았다고요. 그러다가 우크라 전쟁 터지고 하면서 미국이 이자율을 5%까지 끌고 올라가니까 우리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니까 미국 마이너스 2%포인트. 그래서 우리가 한 3.5% 하죠. 지금 3%, 3.5%. 예. 그런데도 달러 많이 안 빠져나가니까 환율이 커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자율이나 물가를 골든박스에서 유지하면서 가요. 거기서 많이 안 벗어나서 2%대 정도 되거든요. 골든박스에서 유지하면서 간다고요, 우리가. 이자율은 한 3%대, 물가는 한 2%대. 그래서 우리가 그 굉장히 굉장히 그 복원력과 활력 그리고 적응력, 대응력이 강한 경제로 꼽힙니다. 그래서 한번 이번에도 지금 그게 증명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언론들을 보면요. 거의 뭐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입니다. 이게 얼마나 매달 11일이나 21일 되면 저는 보면서 피식피식 웃어요. 우리나라 그 수출 통계 특징이 뭐냐면요. 수출이 하순에 잡힙니다. 그래서 이 그 관세청이 그 무역 통계를 11일, 21일, 그 다음에 다음 달 1일 세 번 발표하거든요. 한 달에.
그래서 우리는 고질적으로 11일 발표와 12일 발표에서는 무역수지 적자로 표현돼요. 지금 이 한겨레 이게 23년 거, 24년 8월. 얼마나 악질적인지 보세요. 이게 6월 달에 이제 무역수지가 이제 그 23년 1월 달이 이게 제일 심각했죠. 23년 1월이 130억 달러 한 달에 무역수지 적자가. 그랬다가 이제 2월 3월부터 이제 다시 회복이 돼서 뭐 한 달에 60억 달러, 한 달에 뭐 50억 달러, 한 달에 30억 달러, 20억 달러 하다가 6월 달에 간신히 한 달에 한 10억 달러 흑자 내고 7월 달에 한 달에 한 10, 한 4, 5억 달러 뭐 이 정도 흑자 냈어요. 그러니까 8월 21일 날 한겨레 신문이야. 다른 달이 말일 기준이면 아직 8월은 어딘지 모르잖아. 특히 하순에 그러니까 21일에서 30일 사이에 우리는 수출 통계가 많이 잡히니까. 근데 이걸 그달 기준인 척하고서 이거 20일까지 통계인데 마이너스 35.7억 달러라고 이렇게 써버리잖아요. 지금 다른 달은 전부 말일 기준이에요. 8월은 아직 20일인데 이 그림을 그리고 있다니까요. 악랄하죠. 이게 왜 악랄한 거냐면 경제는 기대 심리로 돌아가거든요. 그걸 expectation theory라 그럽니다. 기업이 투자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고, 소비자가 소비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뭔가 다른 일이 일어나고, 정부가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니까 다른 기업과 가계가, 그러니까 기업과 소비자가 또 거기에 맞춰서 준비하고 이렇게 서로 맞물려 돌아가요. 이런 건 뭐냐면 그 기대와 예측을 왜곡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경제지, 경제부 기자 거의 국가반역죄로 다 보내야 돼요. 기대와 예측을 의도적으로 왜곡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경제부 기자쯤 되면 나 같은 사람만 해도 그 패턴이 눈에 들어오거든. 11일, 21일 날 발표할 때는 거기까지는 매달 그 수출이 덜 잡혀갖고 무역 수지가 마이너스인 것처럼 보이다가 하순에 수출이 다 통계가 잡히면 무역 수지가 갑자기 31일 딱 되고 나면 무역 수지가 갑자기 흑자로 확 돌더라. 매달 반복되는 일이니까 경제부 기자가 몰라? 아는데 이렇게 그리잖아요. 나라 망해라라고 저주하고 가서 칼로 긋는 거지.
그러면 이게 한겨레만 그런가? 머니투데이도 똑같아요. 이것도 8월 20일, 21일 그때입니다. 작년 23년에 무역적자 터널 언제 끝나나 6, 7월에 반짝했지만 8월에 다시 적자로 갈 것 이러고 써요. 8월이 어떻게 갈지 바로 레이더 돌리면 나오거든 이거. 8월에 레이더 돌리면 바로 나오죠. 산업자원부나 관세청에 레이더 돌리면 패턴이 있는데 무역협회나 그 모델링이 있거든. 아, 8월에 아마 흑자 한 4, 5억 날 거예요. 적자 나도 많이 안 납니다. 아, 지금 이제 세계 경제가 이제 회복이 돼가고 있는데 한국이 그래도 잘 가는 편이에요. 이 얘기 나오거든. 머니투데이 경제 전문지라는 데가 뭐 이러고 그랬으니 이러니까 뭐 어디 저 이재명 따까리 하는 그런 그 이재명이랑 같이 공모하는 그런 간부가 나오겠지. 이게 경제부 기자예요? 아니면은 국민을 패닉에 빠뜨려서 경제를 망가뜨리는 것을 엔지니어링하는 경제 파괴 엔지니어링 국가사범이야. 국가반역사범이야. 뭐 모르겠어. 본인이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다행히 우리는 이런 경제 파괴 국가사범이 이렇게 막 옆에서 불을 지르고 방화를 해도 그게 옮겨붙지 않는 게 한국 경제가 워낙에 세계 경제랑 타이트하게 딱 맞묻혀 가지고 이렇게 적응해서 돌아가는 거라 이 로컬에서 한국 국내에서 불을 질러도 이게 잘 안 망가져요. 로컬에서 불을 질러도 바깥의 세계 경제랑 맞물려 있어 갖고 이게 불이 잘 안 타고 올라가는 거지. 이게 만약에 그냥 로컬 경제 중심이다 그랬었으면 언론이 나서서 이렇게 불 지르고 이러면요, 경제 망가집니다. 불안 심리 때문에. 국가 반역 행위예요. 자, 이제 얘기를 다시 정리를 해보죠. 그러면 말씀드렸듯이 이건 경제는 제가 끝에 가서 잠깐 붙여드린 얘기고, 예, 우리가 이제 그 K-무기가 아주 급발진하고 있어요. 그래서 급가속하는, 우리가 어떤 그걸 변곡점이라 그러잖아요. 기울기가 이렇게 오다가 어느 선 딱 꺾이니까 팍 튀어가고 기울기 그냥 이게 가속되는 거죠. 이게 이렇게 오던 게 이렇게 이 변곡점을 통과한 거예요. 여기를 꺾이는 점을, inflection point를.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예, 한미 동맹도 있을 거고 우리 자주국방 의지도 있을 거고 우리 경제력도 있을 거고 우리 제조업 기반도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갖고 결국 이렇게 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주요한 굵직굵직한 프로젝트들, 항공엔진, 그다음에 고고도 미사일 방어 요격 체계, 그다음에 뭐 눈엔 잘 안 보이지만 좀 작은 듯이 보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그 레이더 고도계, 이런 데서 개발 일정이 당겨지고 밑도는 개발 목표가 상향 조정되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정치 한심한 거, 언론 한심한 거, 성직자 한심한 거, 지식인 한심한 거, 이 네 가지 한심을 어떻게 극복할 거냐, 그 문제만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